안녕하세요, 태공입니다. 오늘은 산소 이장 현장 한번 살펴보시게요. 산소 이장 하려고 가보니까 꽁 가족이 둥지를 틀고 있다가 아, 깜짝 놀라서 나갔네요.
남모라다나다라야야 나마갈야 바로기제세바라야 모디사다바야 마하사다바야 마하가로니가야 홈 살바바예수 다라나가라야 다사명나마카리바바히마말야 바로기제세바라 바바니라간타나마카리나야마발타 이사미 살발타 사다남 수바나예현 살바고다남 사바마랴미스다감 흠야타 오마로게 아로가 마디로가리가란제헤 하데마하모디사다파 삼마라 삼마라
좌우 잘 챙겨.
아리나야 구로구로 걸마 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하미연제 다라다라다리나레 세바라 자라자라 마다 미마라 마라 몰제 로게 세바라 미사미나사야 나베사미사미나사야 모하자라 미사미나사야 호로호로 마라 호로 하레 바나마 나바사다사다
화면들을 한 번도 안 봐봐놔서 오늘 봐보니까 확실히 좋은 땅이 흙이 있구만.
서로 서로 못자 못자 못아야 못아야. 토질이 안 좋으면은요, 석관하면은 물이 방방한 차 있어. 석관해서 물이 물기가 없잖아요.
아, 그리고 흙이 먼지가 나잖아.
<laughs> 나모라다 나다라야야 나마갈야 바로기제세바라야 모디사다바야 마사다바야.
가면 여러 번 들었어요.
이, 예, 돈도 덮으쇼.
뭐야, 돈은?
돈도 덮어.
주희야, 짐 손대지 말고 걸른 와라고 그냥.
이불 덮어드린다고 생각하고, 예, 그렇게 이불 덮어드린다고 생각하고 두껍게.
그래, 전화를 해보자.
아니들 얼굴 본다면서.
어, 어, 그렇게 옆에, 옆에만 하시오, 일단.
옆에만, 옆에만, 옆에만.
옆에, 사이에, 예, 그런데.
다 왔다는 게 좀 기다리게, 이제.
뜨기 시고 행자 한번제 다식망상 필부등 무연성교차저이 귀가수분 급자랑 이다라니 무딘보.
노자또, 노자또 한번 나.
또 다음, 다음 선수.
얼굴이 얼굴이 있어.
아따, 몇째 아들이요?
그 많이 넣어봐야 돈 적어.
얼굴이 있어.
몇째 아들이요? 효심이, 효심이
만 원만 넣어.
어차피 다 끌더라도 지금
대단하네. 아니요, 하고 싶은 대로 해.
마지막 가는 게 우리가 우리가 쓰는 건 되겠지.
어, 하고 싶은 대로 해.
자, 마지막 가는 게.
자, 또 어떤 아들이요? 누가 하실 거요?
이걸로
딸이요.
아니, 아니요, 딴 데 있어.
딸, 딸도 하고 며느리도 하고 다 하시오.
세 개, 세 개. 네 개 있어, 네 개.
지갑을 저기다 놔둬보고 왔는데.
법성원 용무이상 제법부동 본래정 무명무상 절일체 정지소지 비여경 진성신미극미묘 불수자성 수연성
아니, 그냥 해, 딸들은. 딸들은 그냥 해. 알았다. 여기, 여기 두 개 한 것만 해도 없어도 돈 째보고 돈 천 원짜리만 천 원, 천 원 줘.
자, 사장님도 노자또 좀 놓고요.
응.
일즉일체 다즉일 일즉일체
아니 아니야.
자스 그만인다, 이제. 세 번 했지.
다즉일 일미진중 함시방.
네. 노자또 조금 넣으셔.
또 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하시오.
나 차에다 놔두고 가봤어.
예예.
대상!
안 하나.
대상!
<laughs>
저기서 말자란 넣으셔. 그죠?
저번에 핸드폰.
법성원 용무이상 제법부동 본래정
그 다음, 끝딸.
딸 대표.
무명무상 절일체.
먼저 가. 그리고 며느리한테.
예, 딸도 하시오.
아, 자부고 며느리, 아, 큰딸 먹은 다음에 며느리
딸 대표.
정지소지 비여경 진성신미극미묘 불수자성 수연성 일즉일체 다즉일 일즉일체 다즉일.
들어가게. 자부한다, 아, 이제, 딸 한 다음에 며느리, 며느리 들어가게. 거기 석회하지만. 음,
아, 며느리 해도 괜찮아요. 일미진중 함시방 일체진중 여겨시 무량흥겁
엄마만 가져. 엄마만 가져.
조금만 계산해.
즉일념 일념 즉시 무량겁. 저, 저, 제사 때, 형수, 제사 때 저 술 다섯 병 올린 것보다 여기, 여기 이불 덮어드리는 게 제일 중요해. 음, 어머니 아버지가 편안해야 되니까. 신묘장구 대다라니 남모라 한나다라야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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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들어와요. 이제, 이제, 이제 큰딸 나가시고.
잘 좀 하세요.
남마갈약
예?
잘 좀.
바로기제세바 나야 모지사다바야 마사바야.
예. 아, 인사 먼저 드리세요. 아버지한테 인사하면 안 된다면서.
<laughs>
네,
언니, 김서방도 가, 어, 김서방도 엄마 가보라고 없어.
마가른가야.
그저 우리 가족들 건강하게 해주고 안 아프게 해주고. 엄마는 능력이 있잖아. 아버지는 엄마 능력이 있지. 어, 아버지는 엄마 능력이고 엄마는 능력이 있지. 이제 돌봐줘. 이거 언니가 돌봐줄 거야.
예, 그러신다 가요.
예, 돌봐줄 거야.
염려 마시라 가요.
다음.
자, 누구? 형수? 예.
신묘장구 대다라니 남모라 단나다라야야 남마갈약 바로기제
머리가, 머리가 일단,
세상에 얼굴 형태가 좀 듣겠는데
세바라야 모디사다바야 마사다바야 마하가로니가야 홈 살바바예수 다라나 가라야 다사명 나마카리다바히마말약 바로기제 세바라
얼굴 형태가 지금도 남아있네.
그래도 유탈이 다 잘 됐더만. 유탈이.
이탈이 잘 됐구만.
다바니나간타나마카리나야 마간타 이삼이.
근데 옛날에 막 그냥 색깔이나 쓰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흙으로 돌아가게 돼. 흙으로 들어가야 뼈가 좋아. 황토 색깔을 변해.
야, 흙이 많으면 묵어서 안 돼.
색깔 하면 습이 바래갖고 막 습이 그러고 그리고
음. 형수 저쪽에 어머니 저 벽 쪽에 좀 덮어드리쇼. 어머니 벽.
저 얼굴,
예, 예.
허리 아파서 안 돼요.
예, 예. 아, 아니 그 무릎 옆에 거기.
아, 이거네.
아버지 무릎, 어머니 무릎. 예, 거기 오른쪽. 예, 예, 예.
근데
뼈가 보이네.
예, 예.
뼈가 보여.
아니 보인 거냐? 우리가 마무리 할 거예요.
어머니가 땅복이 있더만.
자, 예수기성.
우리 언니가 칠남매를 혼자 키우셨단 말이요.
<laughs>
땅복이 있어, 어머니가.
예.
땅이 좋구만, 흙이.
아니, 완전히 외국에는 요거는 물 걸수 못해 진흙이고 밑에는 마사로 딱 해갖고 좋아. 어머니가 땅복은 있어. 근데 땅복이 안 좋은 사람들은 아무 도저로 옮기자고 그 자리 또 물, 그 자리도 물 있는 데로 가요.
법성은 육무이상 제법부동 본래정 무명무상 절일체 정지소지 비여경 진성신미 극미묘 불수자성 수연성 일즉일체 다즉일 일즉일체 다즉일 일미진중 함시방 일체진중 여겨시.
내가 이거 승리를 해가지고 내가 그래서
자, 이제 김사장 들어가. 마무리하게.
아, 다, 다 했어요?
응, 다 했어.
다 했어요.
무량 하고 한번 하면서 나도 하자. 나, 나보고 하러 간다.